안녕하세요, 동글댕이입니다. 오늘은 밤비 간식을 알아보려고 해요. 이름하여 브레인츄. 밤비가 입냄새가 엄청 심하거든요. 이게 간식에다가 어, 입냄새 제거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밤비! <laughs> 그러면 밤비의 시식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밤비 잘 먹을 수 있지? 준비됐어? 오케이. 자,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생긴 게 음, 초록색인데 요렇게 꽈져 있네요. 자, 짜잔. 반응이 옵니다. 자, 슬슬 반응이 옵니다. 냄새 맡았습니다. 아, 요 녀석 어쩌면 좋지요? 냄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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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쭈쭈쭈.
밤비 기다려.
밤비가 진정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냥 줘야겠습니다. 알았어, 준다고, 준다고. 이 자리 가서 먹어. 어, 초록색인데 생각보다 너무 좋아합니다. 맛있니? 너무 지나치게 잘 먹는 거 아니니? 지금부터는 밤비의 먹방을 즐겨보시겠습니다. 그 전에 이 제품을 먼저 소개를 해드리면, 음, 이게 뭐냐? 쌀과 감자 전분, 타피오카 전분, 식물성 글리세린, 콜라겐, 치킨팻, 트레할로스, 젤라틴, 가수분해 닭고기, 새싹, 땅콩 추출물, 비타민 C가 들어있는 비타민, 아, 브레인츄입니다. 브레인츄. 생후 삼 개월 이후부터는 한 개 먹일 수 있고요. 밤비는 이 킬로그램에서 삼 킬로그램 사이니까 하루에 한 개 정도 아니면 반 개 먹이라고 돼 있는데 한 개는 줘야겠다. 지금 저렇게 잘 먹는 거 보니까. 어, 요거 먹으면, 어, 인지능력 향상에 도움을 주고, 긴장 완화 개선에 도움을 주고, 분리불안 개선에 도움을 주고, 치석 제거 및 구, 구강 건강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음. 입냄새 제거에 도움을 주면 좀 더 좋겠다. 초록색이라 뭐가 좀 많을 줄 알았더니, 음, 근데 뭐 색소나 감미료, 방부제 이런 거는, 음, 안 들어있다고 해요. 음, 그럼 이 초록색 자체가 기본인가? 하나 먹고 또 먹을 거야? 이상 밤비 간식에 대한 후기였습니다. 밤비를 자주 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빠이빠이.